안녕. 안녕하세요. 요가보고린아보고. 오늘은 그냥 이리나입니다. 오늘 이리나의 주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리나는 어디로 가는 길일까요? 멀고 멀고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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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갈까요? 점심 먹으러 가는 길. 자, 점심 먹으러 50km를 달려서 가고 있습니다. 짜잔! 반구정 나루터집. 이리나 숨겨둔 맛집 리스트 중 하나예요. 장어 파는 집, 장어 먹으러 오는 집이에요. 자, 오늘은 주말이라서 주차장에 차들이 가득 차 있어요. 사람들도 많고요. 자, 한 바퀴 쓱 훑어보고 커피 파는 것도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진 못했지만 항상 보고는 지나가요. 여기가 전체 건물이 다 여기 장어집이에요. 오른쪽부터 천천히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주 오는 집이긴 하지만 오늘은 촬영하니까 조금 더 자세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오른쪽 편에 계산대, 그리고 주방, 음식하는 곳, 거의 오픈 키친 수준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계산대 앞에 있는 메기들이 엄청 많죠. 여기는 메기 매운탕도 엄청 맛있거든요. 근데 오늘 일리나는 장어 맛에 집중하기 위해서 메기 매운탕은 패스! 근데 시켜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자, 오늘은 장어 간장구이, 장어 소금구이로 시켰어요. 완전 진짜 장어 집중, 장어 집중, 장어 맛 집중. 반찬들이 이렇게 한 상으로 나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완전 짜잔! 이게 소금구이예요. 저는 1차로 소금구이 먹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소금구이는 그렇게 많이 짭지도 않아서 그냥 밥 없이 먹기도 너무 좋고, 다른 곳 장어집보다 여기가 더 맛집인 이유는 육즙 보세요. 잘잘잘 흐르죠. 그리고 살이 완전 도톰해요. 진짜 그냥 장어 맛집보다 비교가 되는 게 일단은 살, 그리고 이거는 양념구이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양념구이가 더 맛있고 소금구이 먹은 이후에 양념구이 먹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양념구이 먹을 때는 공깃밥을 중간때쯤 시켜서 같이 먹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래야지 딱 맞거든요, 간이.
그리고 저는 진짜 고기를 더 좋아하고 고기의 맛에 집중을 하는 편이라 쌈 싸는 거 먹는 거는 잘 안 먹어요. 그래서 그거는 패스했답니다. 자, 이제 먹을 준비만 또 남았네요. 젓가락 입에 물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더 추천하는 거는 다른 장어집을 가면 저희가 구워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여기는 다 구워서 바로 이렇게 딱 준비를 해준답니다. 우리가 굽게 되면 탈 수도 있고 딱딱해질 수도 있는데 그래서 여기 좋아요. 완전. 짜잔! 여기는 2차로 들린 카페예요. 경기도 양주라는 곳에 있고요. 산속에 있는 카페더라고요. 이름은 오랑주리. 식물원 카페예요. 왜 이렇게 다 초록초록하지 싶었는데 이렇게만 봐도 힐링이 되는 것 같죠. 멀리서도 한번 찍고 이제 들어가는 길 입구예요. 천천히, 네이비 색깔? 이리나 요가 스튜디오랑 조금 인테리어 비슷한 느낌인데 아닌가? 자, 이제 문이 열리고 이렇게 쓱 들어옵니다. 정말 식물원 카페답죠. 저는 놀이공원에 온 느낌도 들고 정말 식물원에 갈 필요가 없구나, 여기서 두 개 다 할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커피도 마시고 식물도 이렇게 초록초록한 식물들을 보면서 기분도 좋아지는 것 같고. 여기가 주문하는 곳이고요. 피자와 케이크, 샌드위치 등등 많아요. 그리고 피자도 여기서 직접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습니다. 아메리카노 3잔과 케이크는 좀 항상 먹을 수 있으니까 피자를 시켰어요. 그리고 주문을 받고 자리를 찾아서 구경 삼아 가고 있는 길이에요. 진짜 여기는 같이 걸어서 자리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엄청 커서 길을 잃어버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식물이 엄청 많아서 여기가 저긴가? 저긴가? 여긴가? 이런 생각도 들고 엄청 길도 많아요. 그리고 물 흐르는 소리도 너무 좋고 진짜 이리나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카페예요. 너무 예쁘죠?
조금 정글에 온 느낌도 나지 않나요? 이렇게 어둡어둡한 데도 있고 밝게 정말 식물원처럼 해놓은, 식물원 카페죠? <laughs> 그렇게 되어 있고, 나오면 다시 주문하는 곳, 잉. 정말 길 잃어버릴 것 같죠? 공감되죠? 잘 보시고 가셔야 합니다. 정면 방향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희는 테라스에 앉았고 피자예요. 부자 피자 느낌 나죠? 야채 엄청 많은. 그리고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메리카노. 마지막 이리나의 운동이에요. 먹었으면 움직여야 되죠? 잠깐의 생기발랄한 운동, 똥꼬발랄한 달리기. 오르막길 내리막길 왔다 갔다 하게요. 근데 너무 경사가 심해서 넘어질 뻔했어요. 조심하세요. 그래도 짠치기 3번을 올라갔다 내려왔다 반복. 그 다음 마지막 다리 힘이 풀릴 때쯤 런지 스쿼트로 정상까지 가기. 마지막이 너무 힘들어서 정말 다리에 힘이 풀릴 것 같아요. 흔들흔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갑니다. 끝! 이리나의 주말 끝! 안녕! 구독자들을 위한 센스! 엔땡땡에서 찾아서 주소 캡처해서 올려드립니다. 근데 두 번째로 갔던 카페는 일반 카페보다 커피는 조금 비싸요. 8,000원 정도 하고요. 근데 커피 맛있고 산미도 없는 편이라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커피고, 피자는 얇은 신 피자를 좋아하시는 분은 조금 비추해요. 참고해 주세요. 안녕!